예수에 미친 목사 손정호 목사입니다. 예수에 미친 사람들과 함께 전 세계에 성령의 폭발을 일으키는 시간 Good Morning 예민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멘. 오늘은 말이죠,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3절을 통하여서 세상이 예수 믿는 사람을 미워한다. 세상이요, 저를 미워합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이다, 이것이죠. 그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왜 그럴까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저는 예수 믿고서 정말 올바른 인생을 살게 되었다, 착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 그 하나님의 뜻과 의가 뭔지를 알게 되었다면서 정말 우리 부모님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요, 절대 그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분인데 내가 예수 믿고 말이죠, 그냥 교회 잠깐 다니는 건 그거 괜찮다 그러는데 열심히 다니니까 깊이 빠지지 마라 그러면서 제가 더욱더 열심히 믿고 신학교 가게 되니까 얼마나 반대가 심했는지 몰라요. 이것은 무엇을 단적으로 말하는 것이냐? 여러분, 아무리 부모라 하더라도 뭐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가지고 말이죠, 예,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 마음속에는 깊이 미워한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장로님들은 말이죠, 자기가 잘 믿으려고 하면서도 진서야, 야, 또 진서 오니까 너무 좋네. 진서 이따 오냐? 이따 와야지. 오늘 이거 해야지. 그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사랑하는 진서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 장로님들도 자기 자식이 말이죠, 예수 그냥 미쳐가지고 신학교 가겠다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 얘기 뭐냐면은요, 우리 마음속에는요, 예수 믿는 사람을 호의적이고 긍정적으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절대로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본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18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을 알라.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세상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 색깔이 말이에요, 자기하고 달라. 우리가 자기들하고 똑같은 색깔이었어. 담배 냄새나고 술 냄새나고 같이 그 음란 폐설하고 같이 그냥 돌아다니고 그랬는데 갑자기 얘가 뭐예요? 때깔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기분 나쁜데 뭐야? 이것은 뭐냐면요, 예수님에 속한 자가 돼가 예수님을 싫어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의 패거리에 들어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그 패거리에 안 들어오니까는 싫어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를 미워하는 건 예수님을 미워하는 거다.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는 이유는 뭐냐? 여러분, 회사에서도 말이죠. 예, 신우회나 예수 믿는 사람 좋아할 것 같아요? 싫어합니다, 여러분. 아, 건수를 잡아가지고 저 사람들 말이야, 사회성이 부족하고 같이 술도 안 마시고, 어? 그냥 막 주일날 교회만 간다고 그러고 말이죠. 일은 뭐 무능하고 자꾸만 탓하고 그냥 부정적으로 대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야. 같이 어울려서 같이 죄를 지어야 되는데 죄를 안 지니까 그런 것이죠. 우리 주님이 세상에서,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를 택하여 의로운 세상으로 뽑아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는요, 예, 기분이 나쁜 거예요. 자기하고 같이 어울려야지 뭐야 편한데, 예, 자기네들만 니네만 독선적으로 니네만 옳다 그러냐, 의롭다 그러냐, 그럼 우리는 나쁜 놈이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것들이 자기만 의롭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서 싫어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하고 같이 결혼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예, 로미오와 줄리엣, 원수 가문이 같이 만나서 아이들이 몰라가지고 결혼할 수는 있어요. 그건 문제 없어요. 그런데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영적으로 색깔이 달라. 하나는 빛이고 하나는 어둠이야. 하나는 사망, 하나는 생명. 예, 하늘의 사람, 하나는 땅의 사람. 소망하는 게 달라. 예, 살아가는 방식이다. 이 사람이 어떻게 결혼한다는, 절대로 있을 수 없다는, 영적으로 확 차이가 나는 것이야. 본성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하늘의 것을 좋아하고 하나는 사람은 땅의 것을 좋아하고 욕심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이 사람이 어떻게 눈이 맞아고 결혼한다는 거야? 진서야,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거다. 이거 확실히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진서야, 이거 분명히 내가 알고 가는 게 뭐냐면 세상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안 돼. 세상 사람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우리는 예수님한테 사랑을 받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의 도움을 받으려고 해야지. 그래야지 우리는 예, 뭐야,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뿐만 아니라 풍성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 세상 사람 사랑을 받으려고 세상 사람의 도움을 의지하려고 그러면요, 폐가 망신하는 거야. 아주 비굴한 사람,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 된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 우리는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고 예수님이 세상에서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 만들었다는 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이죠, 이 귀한 말씀이 있어요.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이 말씀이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종은 주인보다 크지 못하죠. 예. 여러분, 근데 이제 영적으로 말이죠. 내가 예수를 딱 믿었어. 아, 그냥 뭐 이 세상에 별것도 아니야. 예수 믿고도 떴던 친구들을 만났어요. 딱 믿어. 아멘이지. 예수 믿고 제가 내 친구들을 만났는데 내 친구들이요, 기분이 확 상하는 거야. 왜 그럴까? 나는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왜 그렇게 느낄까? 걔네들이 말이죠. 뭔가 기분이 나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것이 두 가지가 있느냐면은, 예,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아랫사람으로 느껴진다는 거야. 영적으로 버려져. 우리는 하늘의 사람이니까. 예수 믿고 하늘의 사람, 이 사람은 땅의 사람이니까 땅에서 많이 제네시스를 타던 BMW를 타던 벤츠를 타던 학벌이 좋던 잘 나가던 상관없어. 나는 그냥 스타렉스 다 지금 반박 깨진 거 그거 타고 다니던 뭐 교회가 작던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 영적으로 어떤 느낌이 뭐냐? 예수 믿는 얘가 세상으로는 나 아무것도 아닌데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야. 우리는 위에 있는 사람 싫거든. 똑같이 종으로 있는데 이 사람이 종은 주인보다 높지 못해요. 크지 못해요. 근데 얘가 똑같이 했었는데 예수 믿고 얘가 위에 있는 사람 같아. 더 품격이 높은 것 같아. 영적으로 저 위에 있는 사람 같이 느껴지니까 기분이 나빠가지고 어떻게 가만히 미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박해를 해버리는 거야. 마음적으로 감정적으로 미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행동적으로 박해해버리는 거야. 등급이 있을 진급 있을 때 진급에서 떨어뜨린다든지 뭐 혜택을 줄 때 혜택을 안 줘버린다든지 뿐만 아니라 막 아주 갈군다든지 이러면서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것이 이거 뭐야? 예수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 좋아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 미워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만 놔두지 않고 박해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뭐냐요? 그 이유는 뭐냐면 22절에 21절에 보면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는 거야. 예수님이 응을 보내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거야. 이것은 누구에게 얘기하냐면 그 당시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아니야? 하나님을 안다고 그러는데 예수님께 이렇게 하는 거야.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 모르는 거다. 나를 믿지 못하면 하나님께 못 간다. 이러니까 환장하는 거죠. 유대인들은 그냥 선택받던 백성으로서 수천 년 동안 모세, 엘리야, 다윗, 뭐 성경책이 딱 있는데 야, 어떤 예수님이 와가지고 너희들 나를 믿지 않아? 나를 몰라? 그럼 너 하나님 모르는 거야. 나를 모르고 하나님 모르는 거야. 이러니까 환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미쳐버리는 거죠. 그들은 율법은 지켰으나 제사는 드렸으나 성경에 있는 하나님은 알았으나 살아계신 하나님은 모른다는 것이에요. 왜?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고 동체시고 그 형상을 가지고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오셨잖아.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누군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성경만 연구해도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야 돼. 예수님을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하나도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데 안 믿는 거야. 그 얘기는 뭐냐? 그 얘기는 뭐냐? 너 나를 안 믿지? 나를 모르지? 그러면 너는 하나님 모르는 거야. 넌 성경을 알지만 나를 모르는 거야. 제사를 지지만 나를 모르는 거야. 네가 교회에서 뭐야? 뭐 십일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하는데 너는 나를 모르는 환장하는 거죠. 유대인에게 말이야. 확 얘기해버린 거야. 그렇습니다. 유대인들 돌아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모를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는 것이다. 네. 아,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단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뭐야? 나를 미워하지? 넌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야. 그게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미워하지? 너는 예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신앙생활에서 왜 예수 안에 거하고 왜 서로 사랑해야 되냐면요, 이 사랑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아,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죠. 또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없다는 것이면 신앙생활에 문제가 크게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고 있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은 뭐냐면 이웃을 서로 서로 사랑하고 있는 거야. 신앙생활에서 사랑하고 있어야 그거의 올바른 신앙이라는 것이야. 그 사랑 안에 있을 때 뭐야? 하나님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죠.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진서야, 만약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해, 박해해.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끼리 서로 사랑을 못한다면 이거는요, 마귀의 최고의 함정에 덫에 빠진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절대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야 돼. 회개하고. 왜? 무슨 회개해야 돼? 성경 안 본 거? 그것도 회개를 했지만 사랑하지 못하는 함정에 빠졌습니다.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진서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 너 어머니 사랑하고 또 언니도 사랑하지만 모든 사람을 서로 사랑하고 있을 때 나는 어떤 거야? 나는 뭐예요? 주님 안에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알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절대로 뭐예요? 마귀 함정은 뭐야? 성경을 봐. 기도 열심히 해. 교회도 가. 하지만 해. 네가 싫어하는 사람 싫어해. 너도 사람 아니야? 감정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 그렇지. 나도 기분이 나쁜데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사랑이 고장났다? 이거 문제가 심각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사랑이 고장난 사람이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 안에, 주 안에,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내 안에 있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내 안에 거하라. 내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다. 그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미워합니다.
미워해요. 세상 사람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안 돼. 안 믿는 사람한테 무슨 사랑을 받아. 가짜 사랑인데. 또 그 사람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하면 안 돼. 그 사람을 의지하면 안 돼. 우리의 도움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도움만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뭐예요? 그 안 믿는 사람을 갖다가 사랑해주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신앙의 위대한 승리인 줄 믿습니다. God bless you.